제가 옷 택을 안 떼고 공연을 했거든요.
딱 봤는데 택이 있는 거예요.
저를 유독 보실 때마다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.
너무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?
허리 땀 합니다.
저 무대 끝나고 내려서 토했어요.
챗 반선이거든요. 지금 입력값 바로 나오셨어요.
그게 아니에요.
화이팅!
화이팅!
핑크펑크 화이팅!
자, 이제 자연스럽게 걸어 나와주시면 돼요.
잘하고 오겠습니다. 간발에.
나? 지금 이 순간 넌 어디 있는가? 나? 소녀가 했던 그 말 어른이란 존재는 알면수록 거짓말들 뿐이라고. 희망 속이야 물론 절망이도 걸어봤어. 믿고 싶지 않은 것 결국 모두 알아버렸어. 고집부렸던 꿈도 나침반 하나 들고 그냥 가보는 거야. 난 바람이 몰아쳐도 일생 한 번의 참대 갈 때까지 가보자고. 나는 후회를 몰라. 단지 앞으로 가는 거야. 점점 더 빛이 다가와 자, 두 손을 뻗고 원하는 걸 다 그려볼 거야. 걱정하지 마라 답은 여기 있잖아. 너는 아름다운 가지 않아도 된다고. 잠자코 지켜봐. 세상 모든 게 전부 널 위한 거야. 지금은 우리 손가락질해도 비릿한 웃음이더라도 기분을 대로 휘청이지다만 난 일어나도 믿고 가보는 거야. 아닌 건 아니야 라고 하는 건 말야. 세상의 정답을 알고 있는 건 나. 같았어. 그렇게 뗐으면 혼난다 good boy. 진심이 아니면 안돼. 온 맘을 다해서. 그래 그렇게 그래 저렇게 그래 그렇게 실컷 비웃었지. 점점 더 빛이 내게 다가와. 자, 두 손을 뻗고 노는 걸 다 그려볼 거야. 걱정하지 마라 주인공은 이미 정해졌다고. 잘 즐겨봐. 세상 모든 게 전부 널 위한 거야. 지금은 손가락질해도 비릿한 웃음이더라도 기분은 대로 휘청이지만 난 일어나도 믿고 가보는 거야. 아닌 건 아니야 라고 하는 건 말야. 한 페이지뿐이라고.
언제나 꿈꿔왔던 찬란한 기억들이 하나하나 쌓여갈 때 나는 두렵지 않아. 손잡고 지켜봐. 세상 모든 게 전부 널 위한 거야. 지금은 우리 손가락질해도 비릿하는 셈이더라고. 기분에 대로 휘청이지다 난 일어나도 믿고 가보는 거야. 아는 건 아니야 라고 하는 건 말이야. 세상의 정답을 알고 있는 건 나.
공연 잘 하셨습니까?
정말 부끄러운 일이긴 한데 제가 옷 택을 안 떼고 공연을 했거든요.
이거는 왜 올리고 있는 거죠?
이것도 의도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제가.
아니, 제가 뒤에서 파트 때 뒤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파트 하는데 갑자기 딱 봤는데 택이 있는 거예요.
서리 따라하기. 서리 따라하기.
아니, 관객분들 중에 아마 일본에서 와주신 분 같은데 저를 계속 보실 때마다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.
너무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제발 그러고 처음에 무대에서 그런 줄 알았어요. 좀 이상해가지고 본 것 같아요.
항상 문화라고 해. 뭐라 하면 이제 문화인데.
공연 끝나고 환불하려고.
그리고 가난한 아이돌이어가지고.
허리 땀
땀이 묻은.
팝니다.
예?
핑크펑크 활동 자금. 저 진짜 땀이 안 나는데 오늘 푹 젖었고요. 저 무대 끝나고 내려서 토했어요.
토했대요.
토를 했다고요?
허리 그
근데 무대에서 안 한 게 다행이다.
무대에 섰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.
이거 보가 벨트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나 이거 너무 딱 좀매가지고.
이거 하면 데드리프트 20kg도 들 수 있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갑자기? 소전 무대 하면서 다리가 처음 풀려봐요. 진짜.
챗 단설이거든요. 지금 입력값 바로 나오셨어요. 아니에요.
오늘 일본 팀 보셨어요?
아니요, 제대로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워요. 오며 가며 만나 뵙기만 했는데 다 너무 만화 캐릭터 같이 러블리하세요.
카페에서 뮤땅 씨가 그 대신 주문을 해줬어요.
뮤땅님이 일본어 좀 하시나 보네요.
제가 일본어를 조금 해가지고
근데 오늘 목소리 왜 그러세요?
약간 패치했어요. 티티하에서 아지아토 미나상 아리가또. 돌아왔어요.
오늘 공연 잘 하셨나요?
하이.
그리고 제가 공연 전에 에버 옷 갈아입는 거 도와주면서 제 음료수를 옆에 놨거든요. 근데 문이 팍 열리면서 에버 신발에 다 들어간 거예요. 컵처럼. 그래가지고 에버 지금 젖은 발로 무대하고
맞아요. 저기 봐봐.
이게 세 명이서.
아, 저 지금 완전 아, 조명은 치우시면 안 되는데.
부장님 얼굴 조금만 더 붙여주세요. 너무 좋아요?
좋은데요? 아, 좋아요.
멋진데요?
아, 세 명 좋은데요? 이야, 아, 조명.
좀 더 밑으로 붙어주세요. 이제 내려가시죠. 네.
네.
감사합니다.
이따가 배경음악 찍어줄게요.
네.